네, 반갑습니다. 2강입니다. 자, 우리 입문과정 2강에서는 계속 우리 지피지기 백전백승에서 36개 시험은 과연 어떻게 출제가 될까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고 본격적인 강의도 같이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즐겁나요? 예. 일단 35회 시험까지 최근 10년간 기출 패턴을 이렇게 쭉 한번 보고 계십니다. 오늘까지 좀 해주셔야 될 게 있습니다. 부동산학개론 목차를 좀 여러분들이 외워주셔야 돼요. 목차. 나중에 자연스럽게 암기되니까 반복 또 반복 아시죠? 일단 부동산학 총론 첫 번째 번호를 한번 매겨볼까요? 부동산학 총론. 두 번째가 부동산 경제론. 요 파트가 이제 수요 공급 이론이 있는 파트입니다. 세 번째가 학자 많이 나오는 부동산 시장론. 19인의 위인들 중에서 18명이 시장론에서 나와요. 나중에 반가워질 거예요. 네 번째 이제 부동산 정책론. 정책론. 정부가 시장에 개입하는 걸 정책이라고 하죠. 투자론. 상당히 중요한 파트인데 조금 요즘에는 부침이 있어요. 문제가 좀 적게 나왔다가 너무 많이 나왔다가 이렇게 하는 파트입니다. 투자론 역시 중요한 파트고요. 금융론, 개발론, 네, 개발론, 그리고 가성비 가장 좋다고 했던 감정평가론, 이렇게 해서 우리 부동산학개론은 그 산업인력공단 표준목차라는 게 있거든요. 표준목차에 따르면 총 8개 편으로 구성이 된다. 한번 해볼까요? 총론, 경제론, 시장론, 정책론, 투자, 금융, 개발, 감정평가, 이렇게 8개 파트입니다. 우리 부동산학개론에서 총 몇 문제가 나오죠? 40문제가 나오니까 기본적으로 5문항씩 출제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편해요. 그러니까 편당 5문항씩 5, 8에 40에서 40문제가 출제가 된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게 편한데, 총론이 조금 변화된 사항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총론이 평균 3문제, 4문제 이렇게 나오다가 갑자기 직전 시험이었던 35회 시험에서 5문항이 출제가 됩니다. 그리고 거의 대부분 뭐를 물어버렸냐면 용어를 물어버렸습니다. 용어 정리. 그래서 제가 입문과정에서 핵심으로 삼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용어 정리입니다. 용어 정리. 용어 정리를 정말 깔끔하게 그리고 차근차근 정확하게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용어 정리만이 살 길이다. 14문제 나왔습니다. 용어 정리에서만. 그러니까 용어 정리가 많이 중요하다는 생각을 하시고, 그 중에서 총론에서 제가 예상하는 이번 시험에서는 한 4문항 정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5문항까지는 아니고 4문항. 경제론은 5문항이 출제가 될 겁니다. 똑같이 5문항이 출제가 될 거고, 시장론도 한 5개 정도 출제가 될 거예요. 평균 5문항이라 그랬죠. 정책론도 크게 변수가 없으면 5문항이 출제가 될 거예요. 근데 투자론 좀 봅시다. 투자론은 뭐 경우에 따라서는 8개, 9개까지 출제가 되다가 3문항밖에 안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언제요? 31회 때요. 지금으로부터 이제 우리 5년 전 시험이죠. 근데 32회 때 6개, 5개 하다가 또 8문항이 나와버렸습니다. 아, 부침이 좀 있네요. 그죠? 그러다가 조금 특이하게 35회 시험에서 3문항밖에 안 나왔습니다. 근데 이 경향은 제가 봤을 때 추세의 변동은 아닌 것 같고요. 올해 좀 개발론과 총론에서 문제가 조금 더 나왔던 부분이 있어서 좀 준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치르시는 시험에서는 저는 6문항을 예상을 합니다. 6개라고 메모해 두시고요. 금융론 5개 출제될 겁니다. 뭐 똑같이. 그리고 개발론이 그냥 한 뭐 4개 정도? 이것도 5개 할까요? 5개 정도. 4, 5개 정도. 그리고 감정평가론이 6문항이 기본적으로 출제가 될 겁니다. 그래서 5문항보다 많이 출제되는 파트가 제가 예상하기로는 여기 투자론 파트하고 6개 출제가 될 것 같다 그랬죠. 투자론 파트하고 감정평가론 파트. 감정평가론 파트가 여러분들 6개까지는 생각을 해주셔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고, 가장 유명한 가성비가 좋은 그런 파트는 바로 감정평가론 파트. 그래서 40개 정도 출제가 될 것 같다. 그래서 특징적인 얘기를 좀 해드리면 작년에 좀 3문제밖에 안 나왔던 투자론이 3문제가 늘어서 한 6개 나올 것 같고, 감정평가론은 6개에서 7개가 고정적으로 나올 것 같고, 여기 4개 나오면 여기 7개, 5개 나오면 6개, 이런 식으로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작년에는 좀 특이하게 개발론에서 많이 나왔었어요. 총론에서 좀 늘어서 한 4문항까지 용어 묻는 문제가 많이 나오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정리하면 평균 5개 정도가 출제가 된다라고 편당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중에서 감정평가론과 투자론 경우에는 6문제가 출제될 수도 있다. 그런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그러면 36회 이제 우리가 전망하는 과정이니까요. 과연 36회 시험, 특히 우리 부동산학개론 시험은 어떻게 출제가 될까? 전문가의 전망을 한번 들어보시고 공부를 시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입문 과정에서는 여러 교수님들 강의를 들어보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나와 가장 맞는 교수님을 선택하시는 것도 여러분들이 꼭 해내셔야 될, 그리고 이 공부하시는 과정에서 꼭 필요한 그런 과정이다. 왜냐하면 1년을 같이 수업을 진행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여러 가지로 맞아야 될 것 같으니까 제 전망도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예상하는 시험 전망, 첫 번째 전망은요. 난이도 상중하가 뚜렷할 것 같다. 뚜렷할 것 같다. 좀 이따 계산 문제에서도 한 번 더 그런 얘기를 드릴 건데, 난이도 상 여전히 10개, 중 한 18개, 20개 정도, 하가 10개에서 12개 정도. 그래서 난이도 중과 하를 실수 없이 30개를 합작해 주시기를 바라봅니다. 30문항을 좀 우리가 합작을 해 주시기를 바라본다. 난이도 상은 한 번호 밀기로 했죠? 부족한 번호 한 번호 쫙 이렇게 밀 거야. 그냥 우리 여기 이렇게 계속 2번이면 2번, 3번이면 3번 이렇게 밀어서 최소 두 문제를 확보한다 하는 생각. 난이도 상중하의 구분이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35회 시험을 기준으로 본다면 유량과 저량 찾으라 뭐 이런 문제 있었거든요. 유량과 저량 찾으라 뭐 그런 문제 있었고요. 그 다음에 주거환경 개선 사업을 찾으라 하는 문제 있었습니다. 주거환경 개선 사업을 찾으라. 그 다음에 공공임대주택 정책에 어떤 것들이 있지 하는 것들, 우리 정말 좀 10초? 20초 정도만 시간 투자하면 바로 답이 저요 하고 들고 있는 그런 문제. 난이도 하짜리 문제들이 상당히 많았었습니다. 그러니까 35회 시험은 그래서 난이도 하가 너무 쉽게 출제가 됐던 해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앞으로 이 경향은 뚜렷하게 이어질 것 같습니다. 특히 뭐 비율임대차 계산 문제 있었거든요. 그런 거는 제가 풀어도 한 50초, 60초, 1분을 다 써야 될 것 같은 그런 문제들도 있었습니다. 난이도 상 나빠요. 난이도 상 나빠요. 그러니까 너무 시간 할애를 많이 해야 되는 그런 문제들이 분명히 존재하고요. 그 다음에 수업 시간에 배웠던 내용보다 약간 더 많이 응용돼서 우리가 보통 연으로 구하는데 월로 구하는 거, 그것도 두 개로 나누어서 그렇게 구하는 그런 문제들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난이도 상에 너무 얽매이지 말고 난이도 중과 하가 뚜렷하게 출제가 될 것 같으니까요. 요걸 갖다가 적극적으로 활용하자. 점수 배점이 동일한 시험이니까. 특히 제가 이번 36회 시험에서 공약, 여러분들 공약을 하나 말씀드리면요. 그 난이도 상중하를 갖다가 표시를 꼭 강의 진행하면서 해드릴게요. 요거는 난이도 상짜리입니다. 요거 난이도 중정도 됩니다. 얘는 반드시 맞춰야 되는 난이도 하짜리입니다. 라는 얘기를 해드리면서 수업 진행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난이도 상중하의 구분이 뚜렷하다. 중과 하로 합작해서 합계 점수 만들자. 어차피 풀지도 못할 난이도 상 시험장에서는 풀지 않아도 좋고 한 번으로 밀어도 좋다라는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난이도 상 나빠요. 두 번째 용어 정리입니다. 계속 강조했었죠. 용어 정리만 14문항이 나왔습니다. 와, 이거 그래서 앞으로는 용어를 갖다가 그냥 뭐 이거 대충 이거예요 하고 넘어가야 될 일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예, 용어 정리는 상당히 중요하니까요. 용어 정리 파트는 좀 집중적으로 차근차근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나왔던 용어들 쭉 한번 불러드릴까요? 지목 뭔지 물었고요. 나지, 다세대 주택, 토지의 특성, 특히 토지의 공급을 물리적 공급과 경제적 용도적 공급으로 구분하는 문제, 세대 구분형 공동주택 많이 했었죠. 유량 저량 비교하는 거 정말 많이 했었던 내용이고, 공공임대주택, 지구 단위 계획, 만기 일시상환이 뭔지, 토지 신탁이 뭔지, 우리가 4P라고 하는데 마케팅 믹스, 그리고 주거환경 개선사업, 감정평가론에서는 기준 시점 뭔지, 제조단가 뭔지 이렇게 물었습니다. 요거 접니다. 저예요. 저와 함께 <laughs> 용어 정리 시간 걸리더라도, 시간이 걸리더라도 용어 정리는 차근차근 철저히 해보아요. 아시겠죠? 용어 정리 거의 시험에 이제 명운을 결정하는 그런 중요 부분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래서 용어 정리 깔끔하게 저랑 함께 집중하셔가지고 입문과정부터 열심히 할 거예요. 용어 정리는요. 그리고 세 번째는 계산 문제입니다. 계산 문제. 계산 문제는 우리 수험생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그런 파트거든요. 그래서 우리 제 그 이종호 입성 기념으로 아마 생기초 그 계산 특강을 진행할 거예요. 뭐 우리 돈 숫자 금액 읽는 방법이라든지 계산기 활용하는 팁 같은 것들도 자세하게 특강으로 진행해 드릴 테니까요. 요거 이종호 입성 기념 생기초 기초 특강을 좀 적극적으로 활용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계산 문제는 평균 10문항이 출제가 됩니다. 10문항.
그 35회 기준으로 본다면 경제론 2개, 시장론 2개, 투자론 1개, 개발론 1개, 평가론 2개가 나왔는데 아마 여러분들이 치르시는 36회 시험에서도요, 경제론 2개, 시장론 2개, 평가론 2개는 이어질 것 같고요. 투자론에서 한두 개가 더 출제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한 10문항 정도 출제가 되는데 35회 기준으로 제가 풀 수 있는 문제와 풀 수 없는 문제라면 구분이 맞거든요. 여러분들도 나중에 기출문제 풀 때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시간 내에 풀 수 있는 문제는 수의 탄력성 문제, 컨버스의 분기점 모형 문제, 정보의 현재가치 문제, 주택 대출 가능 금액 문제, 토지가액 구하는 문제는요, 1분 안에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였었습니다. 혹시 안타깝게도 시험장에서 이 문제를 못 푸셨던 분들은 조금만 더 노력하시면요, 올해는 반드시 풀 수 있게 만들어 드릴 거고요. 까다로운 문제도 있었습니다. 균형, 분수로 나와버렸어요. 어림셈법, 승수를 2개나 구하는 문제였습니다. 난이도가 높다기보다는 시간이 좀 많이 걸리는 문제였죠. 비율임대차 나빠요. 비율임대차는 일반 수험생이 시험장에서 풀기는 조금 난이도가 많이 높았던 그런 문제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비율임대차 나빠요. 그리고 자본환원율. 자본환원율도 가격분의 순영업소득에서 구하는 그런 문제이긴 했었는데 시간적으로 우리 가능총소득부터 해서 순영업소득까지 구하기가 조금 힘들지 않았겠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얘는 사실 그 약간 세모, 경계선상에 있는 내용이긴 한데 그래도 제가 좀 까다로웠던 문제에 넣어봤습니다. 이 얘기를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 공인중개사 공부하시는 분들 특히 계산 문제를 이렇게 좀 완전 이렇게 포기하고 공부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마찬가지입니다. 계산 문제 제가 강의할 때 생기초 계산에서 기초 계산 통해서 계산 문제 정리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세상의 모든 계산 문제라는 교재가 출간될 겁니다. 이름하여 세, 모, 개. 세상의 모든 계산 문제. 따라해 볼까요? 세, 모, 개. <laughs> 이 세모개 계산 문제를 통해서 계산 문제는 한꺼번에 모아서 한 번에 정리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우리 수업 시간에 계산 문제가 좀 잘 안 풀린다, 넘어오세요. 제가 요 시기는 나중에 공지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언제 세상의 모든 계산 문제를 할 건지. 생기초 계산으로 튼튼하게 계산 기초를 다지시고요. 세상의 모든 계산 문제를 통해서 계산 문제는 제가 반드시 5개 이상 맞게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계산 문제 5개 이상 맞으신다면 한 6개 정도 계산 문제를 통해서 15점 정도 점수를 확보하신다면 우리 부동산학개론은 합격 점수가 아니라 고득점이 나옵니다. 고득점이 반드시. 고득점. 고득점 맞고 싶으세요? 그러면 계산 문제 끝까지 한번 잡아봅시다. 여러분들 이거 됩니다. 진짜 됩니다. 1분 안에 풀 수 있는 계산 문제 정말 많이 있거든요. 그리고 35회 때 나왔던 문제 열심히 분석하고 그동안 기출문제 분석하시면 하게 되면 우리 36회 때 예측 가능한 문제들이 반드시 존재하거든요. 그 문제 열심히 연습해서 우리 계산 문제 부디 다 맞출 필요 없어. 6개만, 대여섯 개만 맞추도록 노력해 봅시다. 생기초로 기초 닦고요. 세상의 모든 계산 문제로 마무리해서 우리 5개, 6개 반드시 맞추게 해드리겠습니다. 계산 문제 걱정하지 마요. 제가 이런 계산 문제는 안 해도 돼요라고도 정해드리겠습니다. 심장이 나왔을 때 이런 계산 문제 나빠요. 나빠요 시리즈 알죠? <laughs> 나빠요. 나빠요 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좀 빠져있는 것도 있긴 한데 타과목 문제가 세 문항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세 문항. 공시와 관련되는 문제도 사실은 한 문항이 출제가 되어서 요까지 합친다면 뭐 총 4문항이 출제가 되었거든요. 일단 세법에서는 증여세, 재산세, 종부세, 양도소득세를 일단 우리 부동산학 개론 시험에서 물었고요. 공법 관련되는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령상 지구단위 계획, 요것도 우리 35회 시험에서 물었고요. 정비사업이 3개밖에 없습니다. 주거환경 개선사업, 재개발사업, 재건축사업 이렇게 있는데 요거 타과목 시간에 안 배워도 됩니다. 1차 하시는 분들 전혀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요거 수업 시간에 녹여내겠습니다. 그러니까 공시법에 있는 내용, 공법에 있는 내용, 그리고 세법에 있는 내용이라 할지라도요. 우리 부동산학 개론 시간에 충분히 수업 시간에 제가 소화를 시켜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씹어 드시기만 하면 됩니다. 걱정 말아요. 제가 책임질게요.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학자. 요거는 이제 흥분되지. <laughs> 우리 입문 과정에서 제가 학자, 부동산 학을 빛낸 19인의 위인들 수업을 진행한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학자 정리를 아주 깔끔하게 정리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35회 기준으로는요, 컨버스의 분기점 모형이 계산 문제로 출제가 되었고, 버제스의 동심원 이론과 크리스탈러의 중심지 이론을 구분할 수 있는지가 출제가 되었고, 티넨의 위치지대설 많이 나오는 내용이죠. 위치지대설 출제가 되었고, 헨리 조지의 토지 단일세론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학자는 네 문항이 출제가 되었죠. 컨버스, 버제스, 크리스탈러, 튀넨, 헨리 조지인데 버제스하고 크리스탈러가 한 문제로 구성이 되었기 때문에 네 문항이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요거는 입문과정에서 진행하는 부동산학 개론을 빛낸 19인의 위인들만 기억해도 학자는 한 개도 안 틀리고 만점도 가능합니다. 실수를 하나 틀린다 하더라도 제가 75% 맞추게 드릴 테니까 학자 정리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학자 보면 어떻게 반가워해야 돼요? 나 크리스탈러 아는데. 나 헨리 조지 아는데. 응? 나 허프와 사랑에 빠졌는데. <laughs> 그렇게 만들어 드릴 테니까요. 학자 정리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좋습니다. 다섯 번째, 감정평가론. 감정평가론. 제가 우리 부동산학에서 가성비가 가장 좋은 파트가 감정평가론이라 그랬죠. 일단 35회 기준으로는 7문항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7문항. 고정적으로 일단 6문항 이상, 그러니까 6개에서 7개가 출제가 되고 있다. 그 문항수로 봐도 어떻게 보면 가장 많은 문항수를 자랑하는 파트가 투자론과 더불어 감정평가론이다라는 생각을 하시고요. 감정평가론을 제가 왜 이렇게 강조하는지 아세요? 우리 부동산학은 학이에요, 법이에요?
학문이죠. 근데 감정평가론만은요, 유일하게 법 조문에서 세 문제, 많을 때는 네 문제까지 출제를 합니다. 그 법 조문의 이름이 감정평가에 관한 규칙입니다. 줄여서 우리가 뭐라 부르냐면 감칙이라고 합니다. 근데 감칙이 상당히 내용이 어렵지 않습니다. 감정평가에 관한 규칙, 감칙이. 그래서 난이도 편차가 거의 없어요. 거의 꾸준하게 출제가 되고요. 정말 그야말로 가성비 최고의 파트가 감정평가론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계산 문제 또한 거의 숫자만 바꿔서 출제가 돼요. 응용을 거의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공식 몇 개 좀 기억해 놓으시고, 또 제가 빠르게 그 문제 적용하는 공식들이 있거든요. 뭐 가능 총소득에다가 빼빼나 하는 공식이 있고요. 제조단 원가에다가 빼나 곱빼 하는 공식들이 있습니다. 그대로 넣으시면 돼요. 그대로 넣으시면 문제 푸는데 전혀 지장이 없으십니다. 제가 다른 강의도 <laughs> 잘하지만 특히 감정평가론은 최고의 전문가, 감정평가론 최고의 전문가 저 이종호한테 맡겨주시면 감정평가론 클리어 하실 수 있습니다. 걱정 말아요. 감정평가론 7개 중에서 제가 6개는 무조건 맞게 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또 35회 시험의 가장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가 감정평가사 부동산학 원론 문제입니다. 우리 사실은 민법 같은 경우는 여러 자격증에서 많이들 봐요. 변리사에도 있고 뭐 우리 법무사에도 있고 다 있습니다. 근데 공인중개사 과목 중에서 부동산학 개론이라는 과목은 사실은 타 과목에는 별로 없는 그런 과목입니다. 근데 유일하게 감정평가사 부동산학 원론과 싱크로율이 한 75%, 경우에 따라서는 한 80% 정도 이상이 겹칩니다. 그래서 뭐 감정평가사의 부동산학 원론 문제가 이번 시험에서 와, 많이 나왔어요. 정말 많이 나왔습니다. 8문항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근데 이게 거의 컨트롤 C에서 컨트롤 V 하는 내용. 최근에 부동산학 개론에서 나왔던 문제가 감정평가사 부동산학 원론에서 그대로 나오고, 약간만 응용해서 부동산학 원론 문제가 우리 부동산학 개론에 나오고, 이렇게 전문용어로 뭐라 그래요? 품앗이. <laughs> Do you know 품앗이? 품앗이. 뭐 두레, 향약 이런 거 알죠, 그죠? 몰라요? <laughs> 그런 것들이 우리 시험에서 출제가 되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감정평가사 부동산학 원론을 알아야지 공인중개사 시험을 조금 쉽게 볼 수 있는 그런 상황까지도 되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근데 제가 여러분들 그 사실은 감정평가사 시험에 부동산학 원론을 강의하고 있거든요. 감정평가사 쪽에서 강의하고 있으니까 사실은 이 양쪽 다 공인중개사에서 부동산학 개론도 강의하고 감정평가사에서 부동산 원론도 강의하는 사람이 제가 알기로 뭐 두 분, 세 분밖에 없어요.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많지 않은데 그 귀한 사람 중에 한 명이 <laughs> 미안해요, 자꾸. 그거 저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정말 제가 자신 있습니다. 제 전문이니까. 그러니까 감정평가사 부동산 원론도 강의하고 있는 사람이니까 학원론 문제 같은 경우는 제가 가장 최신의 정보로 시험 언제 있었습니다. 올해는 문제가 이렇게 출제되었습니다. 그 문제들 중에서 중개사 시험에 나올 만한 문제들을 모아 모아서 특강처럼 그렇게 한번 진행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무료 특강으로 우리 진행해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36회 전략 반드시 복습해야 됩니다. <laughs> 무조건 복습이야. 5문항씩 출제가 될 것 같고요. 투자론에서 한 6개, 감정평가론에서 한 6개. 그래서 좀 많은 문항이 투자론과 감정평가론은 5문제 이상이 가능하다. 이렇게 좀 기억을 해두시고, 역시 난이도 중과 하에서 30문항 정도가 출제가 되니까 너무 나쁜 부동산학개론의 난이도 상문제는 배제하더라도 충분히 합격 점수가 가능하다. 용어 정리를 많이 낼 것 같다. 36회 때도. 그래서 우리 시간이 걸리더라도 차근차근 철저히 용어 정리해 보셨으면 좋겠고, 계산 문제는 10개 나왔다고 가정했을 때 너무 많은 목표를 잡지 마시고요. 세네 문제는 버린다. 우리 옛 조상들은요, 감을 딸 때 감을 다 따지 않았대요. 까치밥으로 한두 개는 꼭 남겨놨답니다. 까치도 먹고 살아야지. 출제원도 먹고 살아야지. 그 박사 학위 받아서 열심히 출제를 했더니만 그걸 홀라당 다 맞춰버렸네. 얼마나 기분 나쁘겠습니까? 그래서 <laughs> 부동산 학개론 계산 문제도 10개 중에서 한 6개 정도, 대여섯 개 정도 절반 이상을 맞춘다라는 목표로 공부하시면요, 1분 안에 충분히 극복해낼 수 있습니다. 계산 문제 포기하지 말아요. 그리고 타과목 문제, 이거는 이걸 위해서 뭐 동차를 공부해야 되겠다. 내가 뭐 1차만 준비하는 사람인데 이것 때문에 부동산 학개론에 나오는 타과목 문제 때문에 동차를 준비한다. 그럴 필요까지는 없으시다라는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수업 시간에 다 녹여낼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학자 최소 4문제에서 5문제가 나오는데요. 계산 문제 하나 포함해서 이거는 제가 입문 과정에서 진행하는 부동산 학개론을 빛낸 19인의 위인들, 아름다운 이 땅에 금수강산에 부동산학에 어떤 학자들이 터잡으셨는지를 저랑 한번 정리해보는 시간 갖도록 할 겁니다. 감정평가론, 가성비 정말 좋은 파트고 제 전문이니까요. 감정평가론 7개 나왔을 때 6개까지는 충분히 맞출 수 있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감정평가에 관한 규칙을 입문과정에서 따로 편제를 해서 여러분들과 공부를 하게 될 겁니다. 처음부터 점수 확보하고 시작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부동산학 원론 문제는 여러분들이 따로 찾아다니실 필요는 전혀 없으시고요. 학원론 문제는 반드시 제가 따로 뽑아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서 이 문제가 어떻게 바꿔서 나올 것 같다까지 응용 부분까지도 잡아서 정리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할 겁니다. 아시겠죠? 이상 36회 전망이었고요. 이번에는 이제 저랑 뭐를 공부해 볼 거냐면, 자료 받으셨죠? 예. 우리 아까 용어 정리가 중요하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용어 정리도 같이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 겁니다. 요거는 조금 끊었다가 우리 입문과정부터 너무 이렇게 빡세게 공부할 필요는 없으니까 조금 끊었다가 좀 쉬셨다가 입문과정 세 번째 시간은 부동산학 총론에 있는 용어 정리, 특히 복합 개념의 부동산과 복합부동산, 준부동산 함께 공부할 거고요. 토지정착물, 그리고 동산, 부동산의 용어 정리 이런 것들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조금 요거 짧게 끝내고요. 세 번째 시간부터 용어 정리 힘차게 한번 출발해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시간 용어 정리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